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1년 10월 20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장대 위의 놋뱀과 예수님과 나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묵상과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에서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자들이 모세를 통한 장대 위의 놋뱀을 보게 되었을 때 낫게 되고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과 약속, 섭리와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 개념상 언제나 함께 하시고 하나 되어 역사하시는 분이시기에 구약과 신약의 모든 하나님의 역사들이 있어서도 예수님 공생애 사역의 현장과 초대교회 공동체에 있어서도 2000년 교회사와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심지어 창세전이나 세상 끝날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어떤 시간이나 공간, 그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따라 분리되시거나 별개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게 하나 되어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고려할 때 그때 실제로 낫게 되고 살 수 있게 한 힘의 실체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대로 실행하시는 성령님이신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그뿐만 아니라 당시 광야에서 죽다가 살게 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무런 공로가 없는 가운데 얻게 된, 오히려 결코 작지 않은 죄악에 빠졌음에도 돌이키고 간구하는 믿음으로 경험하게 된 값없는 은혜이자 공짜와 같은 선물이지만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질서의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무런 값이나 대가가 없이 결코 공짜거나 거저일 수가 없는 것이기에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과 별개일 수 없는, 곧 그 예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으로 그 목숨값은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고 다 포함하며 심지어는 온 우주 영원보다도 더 작을 수 없는 것이기에 오늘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 오실 메시아를 믿는 구약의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이 대속가 되신 나은 과평의 구원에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십자가 구원 사건 후 2000년이 지나서 예수를 믿는 오늘 우리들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것도 똑같은 이치가 아닐 수 없는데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로 창세전부터 구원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예정하시고 약속하시며 인도하시고 진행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말씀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시작된 것이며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 대속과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고 현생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과 그에 있어서의 모든 나음과 화평까지 다 포함할 정도로 크고 측량하기조차 힘든 어마어마한 것이기 때문인 것이며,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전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시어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대속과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그 어느 시대 어느 나라에서건 믿음과 함께 더 이상의 죄와 진노, 음부와 심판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 백성이 되며 실제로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험한 세상에 사는 동안 하늘의 힘과 은사와 응답들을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생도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복음의 엑기스와 같은 말씀을 하시면서 광야의 불뱀 사건, 장대의 놋뱀으로 인한 구원을 예로 드신 것은 그러한 장대 위의 놋뱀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면서 하나님의 역사, 구원의 원리를 알려주는 것으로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자들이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단지 장대의 놋뱀을 바라보기만 해도 그 자리에 살게 되었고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힘과 역사가 실제가 되었듯이, 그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고통과 죽음이 그 자리에서 나음과 살림 같은 구원의 일이 되었듯이 그 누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주로 바라보고 믿으면 구원이 되는데, 바로 제대로 알고 깨닫고 믿게 된 그 순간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이해하기 힘들 수는 있어도 실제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이고, 세상은 마치 목욕과 같이 모든 구원이 확정되게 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되며 살면서 하늘의 힘과 은혜와 역사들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자격이 된 것일 뿐 아니라 부활과 영생까지 다 확정되는 구원의 역사인 것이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십자가 목숨값은 그 이상의 대속과 되신 나음과 화평의 값인 것이며 부활과 영생까지 결코 예외일 수 없는 정도인 것이고, 게다가 그 이름이 약속되시어 전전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의 권능도 그 어떤 시대나 장소에 따라 대상이나 상황에 따라 심지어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제한되시고 한계가 있을 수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며, 근원적으로는 그러한 믿음으로 인한 구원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이실 뿐 아니라 영혼까지 변함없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는 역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한 이치와 원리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듣고 경험했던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이나 2000년 지난 오늘 우리들, 심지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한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에 있어서도 똑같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쉽게 말해 우리들이 잘 아는 믿음의 선배인 구약의 다니엘이나 다윗도 창세기 아담과 하와 때부터 계시되고 약속되며 여러 모양의 예표와 그림자 등으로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게 계시된 예수님을 곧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했을 뿐 아니라 그때 이미 하나님의 것으로 거듭난 것이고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을 실제로 누린 것이며 세상 끝날에 부활과 영생도 확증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들에게까지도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성자이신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이 제한되지 않는 것이며 다 포함되며 완전히 집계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 믿음들에 따라 누림과 경험들에 있어 정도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물론 오실 메시아든 오신 메시아든 구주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크고 작은 죄악들을 범한다고 해서 심지어 다윗이나 솔로몬, 베드로처럼 생각 이상의 심각한 죄악을 범했음에도 그 구원이 돌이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 실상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해 마치 목욕하듯 진행된 구원이 돌이켜질 수 있는 것일 수도 없는 것인데, 그러나 그렇다고 아무 일도 없다거나 여전히 은혜와 능력과 응답 같은 일들이 충만할 수는 없는 것이며, 진정 다윗이나 솔로몬 통해서도 잘 볼 수 있듯이 사람 막대 인생 채찍들과 같은 징계들이 함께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그 범한 죄의 모양과 정도에 따라 하나님께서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하루바삐 악에서 돌이키고 제대로 된 믿음에 서게 하기 위해서라도 그 아픔과 곤고들이 크고 생각 이상으로 비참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기에 가장 좋은 것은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말씀의 믿음을 의미하고 말씀과 기도와 찬미로 무기 삼으며 경배하는 신앙을 뜻하며, 다시 말해 그러한 말씀의 믿음조차 내 힘과 의가 아니라 하늘의 힘과 은혜가 없이는 안 된다는 사실을 믿고 기억하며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 붙잡으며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힘을 얻어 죄와 싸우고 범한 죄는 회개하며 오직 말씀으로 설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말씀의 신앙은 말씀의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케 하면서 더욱 하늘의 힘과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게 하며, 그로 인해 더 죄와 싸우고 갈수록 더 말씀의 일정이 되게 하면서 더욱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그로 인해 하늘의 힘과 응답과 역사들로 넘치게 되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 하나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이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에서 다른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말씀 신앙과 함께 생생하고 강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 66운동은 책의 처음인 들어가면서 부분으로 동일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동일하게 경험합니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오늘도 동일하게 찬미합니다. 5년 전인가 타종교인 분들이 대부분 이 지역에서 가장 특이할 수 있는 분식카페형 교회가 처음 개척되었을 때 참 뒷말도 많았고 간식이든 선물이든 지원금이든 뭐든 경계하시고 시큰둥하시며 부담스러워하시더니 요즘은 오히려 저희에게로 뭘 자꾸 갖다 주시고 심지어는 코로나로 힘들다고 사실은 아닌데 지레짐작으로 확신하시고는 지원금까지 주시며 작년에는 시장상까지 거절도 못하게 다 추진하시더니 당일에는 사실 저희들 어떤 상황이든 부끄럽고 가급적 피하기에 가족들도 안 불렀는데 난데없이 마을회관의 회장, 부회장 어르신께서 꽃다발까지 가지고 함께 참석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도 아직 예배에 참석하시는 정도는 아니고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에 참석해 주시거나 마을회관을 방문하는 외부인들에게 뒤에서 저희들에 대해 좋은 말씀해 주시고 저희들을 그냥 착하고 인사 잘한다고 소문내시는 정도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조폭 문신하고 대낮에도 술 마시며 코로나로 인해 마을 회관에도 못 들어가시어 바로 옆 공원 정자에 계신 어르신들을 많이 위협한 이로 인해 적잖이 놀라셨고 저에게도 보통 사안이 아니었기에 간구하며 하나님 도우심을 전심으로 구하면서도 칼부림의 상황도 예상해야 했고 만약의 경우 어르신들을 위해 칼 앞에도 서야 한다고 마음먹으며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다 또다시 칼까지는 아니더라도 긴급한 상황이 생겼고 그 전에 제가 몰랐을 때에는 경찰이 출동했는데 그날에 마침 제가 멀지 않은 곳이 있었기에 초반에 가서 제지를 했고 그분을 집에까지 모셔다 드리며 그 집에도 들어갔는데 마치 분노 조절장애처럼 분을 참지 못하고 소리 지르며 술을 병째로 더 드셨기에 갈수록 더 통제가 안 되었으나 그래도 속으로 기도하며 나름 최대한 자제시키고 어르신들한테 그래서는 안 되고 그 장소 자체에 술을 마시지 말라고 얘기한 후에 어떤 지원도 좀 해드리고는 나왔는데 그 후 우선 놀라신 어르신들을 안심시키고 바로 근처에 우리 교회가 있기에 와서 그때부터는 완전 집중 기도에 들어갔고 사실 당장이라도 내일이라도 어찌 될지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었기에 사실 제 마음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날 이후 어찌된 일인지 그분의 어르신들 계신 곳에 마치 기적인 양 안 오시고 아예 종적을 감춘 것입니다. 어쨌든 정말 본의 아니게 제가 어르신들께 히어로 비슷하게 되었고 단순히 친해진 목사 정도가 아니라 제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 영적 접촉점이 되었다고나 할까요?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랄까 일하심이 좀 더 깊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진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생생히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 짐작지도 못할 일들을 여러 모양으로 실제로 진행하고 계시는 것이며 무엇보다 가장 큰 어려움도 위기나 긴급조차도 하나님 안에서는 끝이거나 절망일 수 없으며 오히려 더 크고 놀라운 역사들, 반전, 역전들, 우리들 알지도 상상치도 못할 하나님의 방법들을 준비하시고 실제로 맛보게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페북도 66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